안녕하십니까, 올라주식입니다. 예, 주주님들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예, 아, 일단 지수 한번 체크하면서 다음 주 장이 어떤 흐름으로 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요일날 장은 어, 좋지가 않았어요. 마무리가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기 때문에 내일 어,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림이 생각이 됩니다. 예, 다만 뭐 단기적 추세로 요 추세, 그러니까 백사십 포인트 이하로만 안 빠지면은 제일 좋은 그림일 것 같고, 뭐 제일 좋은 건 빨리 삼천이백 포인트 요 위로 올라주는 게 제일 좋을 건데 당장 그렇게 쉽게 올라갈 것 같지는 않네요. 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윗꼬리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달렸고, 어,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계속 요 추세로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다는 거에 희망을 가지면서 내일은 어, 여기가 육십 포인트까지는 빠져도 괜찮지만 그 이상으로 빠진다면은 이제는 이렇게 빠져버리는 하락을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는 음, 일단은 형지엘리트입니다. 형지엘리트 같은 경우에 지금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때 어, 사천백구십 원일 때도 제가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인데 이때 오천칠백 원까지 찍었죠. 약 거의 사십 퍼센트 조금 안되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눌러주고 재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추세를 굳이 거본다면은 요 정도 추세, 그리고 아래서도 지금 요런 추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조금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을 확률이 더 많아 보인다. 왜냐면은 발딱 발딱 발딱이기 때문에. 그러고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얘는 모아가면은 더 좋아지는, 네, 하단에서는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경우에 계속 모아가는 그림을 가져가는 게 좋아 보입니다. 형지엘리트를 봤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미스터블루입니다. 미스터블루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여기서 항상 말씀드리는 요런 밥그릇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작은 밥그릇이. 그래서 최근에 얘가 급등을 했어요. 요때 어, 사월 십이일, 십삼일 급등을 하고 눌림을 받고 있는데 여기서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고 지금 살짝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보자면은 뭐 요 정도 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매도를 하는 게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전략이고, 조금 더 길게 보자면은 네, 한 최소 한 만 사천 원 정도, 예, 만 사천 원 정도를 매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만 오천 원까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계속 이 이백이십사 일선 지켜주는 거랑, 아니면은 요 저점 조금 더 길게 볼 거면 요 시작한 양봉의 저점인데, 어, 그것보다는 이백이십사 일선, 네, 만 오백 원, 만 사백오십 원을 어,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중앙백신입니다. 중앙백신 같은 경우는 지금 돼지열병 관련된 주인데, 돼지열병이 지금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긴 했, 나오고 있긴 해요. 근데 어, 지금 아직 주목을 못 받는 상황이라 이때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거래량도 붙어주고 해서 엄청난 상승을 보였지만 그 다음부터는 살짝 횡보 중인 모습이다. 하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는 모습을 나오고 있기 때문에 파동도 슬슬 발딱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예, 큰 놈이랑 둘째가. 그러면 얘는 단기적으로는 뭐 최소 짧게 보면은 뭐 만 구천오백 원, 네, 만 구천오백 원 현재에서 뭐 십 퍼센트 좀 넘게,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요것만 뚫어준다면 이 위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 위에 물량이 없어요. 여기가 다 지금 물량이 없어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좀 괜찮은 슈팅도 나올 수, 이만 이천 원까지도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뭐 요거 뚫어주면은 그 다음은 뭐 이만 사천 원 정도까지가 될 거고, 요런 그림을 그리시면서 지금 매수하기 아주 좋은 포인트다. 예, 이렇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모입니다. 대모. 대모 같은 경우도 지금 상승 일 파가 나오고 나서 눌림을 받고 있는데, 얘는 힘이 좋아서 지금 거의 뭐 기준선의 근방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림이에요. 예, 봉의 중심값, 이 장대 양봉의 중심값을 계속 위에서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얘는 이 아래로 내려오면은 오히려 더 괜찮고, 아니면 요 지금 파란 선이, 파란 선이 볼린저 밴드 하단인데, 볼린저 밴드 하단과 지금 상단이 완전히 이렇게 모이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구간이 그래서 위로 아래, 아래던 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막내가 크로스가 났고 둘째는 꺾였고 첫째도 슬슬 기울기를 돌리고 있는 그림이라서 충분히 좋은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얘 같은 경우에 슈팅이 나오면 일단 기본적으로 갈 수 있는 라인은 뭐 육천육백오십 원이고, 그 위로, 왜냐면은 이거를 엘리어트 파동으로 봤을 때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이게 백 퍼센트인데, 지금 얘가 내려온 게, 어, 많이 내려와, 뭐 지금 한 육십일 점 팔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이게 여기서 다시 슈팅이 나온다면 이 위로 칠천 원 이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예, 그런 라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에이텍입니다. 에이텍은 왜 그러냐, 에이텍이 이것도 이재명 관련주인데, 이재명 관련 뉴스를 찾아보시면은 지금 이제 거의 대선 출마를, 어, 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는 인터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요 당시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많이 올랐지만, 지금 이게 일 파가 돼서 지금 이제 새로운 상승이 나온다면 이따만한 상승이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뭐 이거보다 강할지 약할지, 뭐 여기서부터 요것만 쳐도 지금 이 위에서 계속 버텨주고 있죠. 지금 오십 퍼센트도 내, 올라온 거에 오십 퍼센트도 안 내려온 자, 자리인데 이거를 이렇게 만약에 옮긴다? 어, 그렇게 되면은 아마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요건 좀 욕심이고, 예, 그냥 뭐 전고점, 전고점 사만 오천 원이나 아니면 이 위에 전고점 사만 팔천 원 정도까지는 한 번 더 강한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볼린저 밴드가 파란 선과 초록색 선이 이렇게 모여있는 자리, 예, 요런 자리가 슈팅이 굉장히 잘 나오는 자리라서 한번 매집을 해도 되고, 손절을 짧게 잡는 경우에는 뭐, 네, 삼만 사천 원 정도로 손절. 네, 요거 생각하고 매집한 다음에 요 매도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시는 그림 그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어, 내일 다음 주도 매매 준비 잘 하시면서 오월 마지막 주네요 벌써. 네, 구독, 좋아요, 떡상 가보자. 올라.